이번 달부터 시작하게 된 미주미 월간 ETF 시간입니다. 이번 달에는 월간 ETF 첫 시간으로 베스트 에이아이 ETF 삼 선을 알아볼 예정인데요. 에이아이 관련 이티에프를 알아보기 전에 여기 자료에 나와 있는 왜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지 먼저 자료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자료 보면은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규모가 향후 십 년간 삼백 배 이상 성장해서 이천이십이 년 그 사백억 달러를 기록했던 생성형 에이아이 사-, 그 매출이 이천삼십이 년에는 일조 삼천억 달러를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여기 밑에 블룸버그 인텔리전스하고 아이티 시장 조사업체 아이디씨가 전망한 수치고요. 물론 이제 솔직히 뭐 내년 일도 모르고 내일 일도 모르는데 십 년 뒤 전망치는 조금 과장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육 년이랑 이십팔 년 사이에 이천이십칠 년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 매출 규모 보면은 삼천구백구십억 달러로 뭐 반올림해서 사천억 달러라고 치면은 이천이십이 년 사십억, 그 사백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칠 년 사천억 달러 되는 거니까 약 오 년 만에 열 배 이상 그 관련 매출이 증가하는 산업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또 이 플랫폼별 유저 일억 명, 글로벌 유저 일억 명 도달에 걸린 시간 관련한 데이터가 있는데, 챗 지피티가 이 개월 만에 유저 일억 명을 달성하면서 어, 최근 그 메타 플랫폼의 스레드가 오 일 만에, 출시 오 일 만에 일억 명 유저를 확보하기 이전까지 가장 가파른 속도로 유저 일억 명 돌파하는데, 아, 돌파한 플랫폼으로 기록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스레드는 뭐 오 일 만에 한 이유가 그 메타 플랫폼 애초에 그 사용 인구가 삼십억 명 되니까 오 일 만에 한 거고, 챗 지피티는 애초에 무에서 유를 창조한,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허상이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이용하고 있다, 그거를 증명했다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해서 다양한 분야, 분야에서 앞으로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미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 일단 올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에이아이 피씨 시장 관련 전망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에이아이 피씨 출하량은 이천이십삼 년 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칠 년 육십일 퍼센트로 전체 피씨 출하의 절반 이상을 앞으로 차지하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이 에이아이 피씨라는 게, 어, 국내에서도 이미 그 삼성 갤럭시북 엣지 그 판매를 시작해서 아실 수도 있는데, 이 평균 판매 가격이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가-, 에이아이 피씨가 가격이 더 비싼 이유에는 그 안에 더 좋은 칩들이 탑재하다 보니까 들어가는 칩들 평균 판매 가격도 기존 피씨 대비 약 이십 퍼센트나 더 비싸게 책정되고 있어서 그래서 에이아이 피씨는 뭐 더 비싸게 팔고 근데 판매량도 앞으로 증가할 거다, 그런 이런 시장 전망치가 있다 보니 뭐 계속해서 성장이 가파르게 그리고 더 크게 이제 수익성을 창출할 산업으로 전망되고 있고, 뭐 여기 에이아이 피씨에는 약 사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디램 탑재 용량이 증가한다 나와 있으니까 메모리 업체들도 결국 에이아이 피씨 시장 성장에 따라 수혜를 얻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피씨 외에도 이 에이아이 스마트폰 시장, 에이아이 스마트폰 시장도 올해 애플 인텔리전스 공개와 함께 아이폰 십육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이제 예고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이티 시장 조사 업체 아이디씨에 따르면은 이제 에이아이 스마트폰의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칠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할 것이다. 전체 스마트폰 시장 연평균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에 그치는데 에이아이 스마트폰은 자그마치 칠십팔 점 사 퍼센트의 초고속 성장을 보일 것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에이아이 스마트폰 시장에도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요. 근데 이제 뭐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다. 에이아이 산업 성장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우리에게는 ETF 투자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스트 에이아이 ETF 삼 선을 본격적으로 살펴보려 하는데, 첫 번째는 아이지피티 이티에프입니다. 인베스코 에이아이 and Next Gen Software ETF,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그리고 차세대 소프트웨어 이티에프인 아이지피티 이티에프는 에이아이 및 차세대 소프트웨어 개발과 관련된 기술 또는 제품에 상당한 노출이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에이아이, 머신러닝, 데이터 관리 및 분석, 클라우드 컴퓨팅 및 소프트웨어 기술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으로 ETF 구성 종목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용 보수는 연 영 점 육 퍼센트이고요. 아이지피티 이티에프의 주요 구성 종목을 살펴보면 에이엠디 팔 점 칠삼 퍼센트, 구글 팔 점 이팔 퍼센트, 메타플랫폼 팔 점 영오 퍼센트, 엔비디아 칠 점 구 퍼센트, 그 외에도 왼쪽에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퀄컴, 인텔, 어도비, 인튜이티브 서지컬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제품을 만들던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술을 갖춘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아무래도 올해 계속해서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이 달려오다 보니까 조금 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에이아이 이티에프는 챗 이티에프입니다. 라운드힐 제너레이티브 에이아이 앤 테크놀로지 ETF, 이 씨에이치에이티 티커스는 챗 이티에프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향후 수십 년 동안 가장 영향력 있는 기술 혁신이 될 것이라 믿고 관련 기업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용 보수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꽤 높은 편에 속하고 있고요.
챗 ETF 주요 구성 종목은 엔비디아 팔 점 일팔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육 점 삼팔 퍼센트, 알파벳 오 점 구오 퍼센트, 어도비 삼 점 팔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고, 그 외에도 그 메타플랫폼, 바이두, 에이엠디, 브로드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바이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아시아 기업들도 편입되어 있고요. 그 챗 ETF 역시 최근 계속해서 달려오다 보니까 어, 최근 조금 에이아이 주식들 시장 조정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모습과 함께 조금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에이아이 이티에프는 에이아이큐 이티에프입니다. 글로벌 X Artificial Intelligence and Technology ETF. 이 에이아이큐 이티에프는 에이아이 기술의 추가 개발 및 활용으로 잠재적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업과 빅데이터 분석에 에이아이 사용을 촉진하는 하드웨어를 제공하는 기업에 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운용 보수는 영 점 육팔 퍼센트로 아까 챗 이티에프보다는 뭐 저렴하지만 그래도 꽤 비싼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큐 ETF 주요 구성 종목은 엔비디아 오 점 팔이 퍼센트, 브로드컴 삼 점 육구 퍼센트, 텐센트 삼 점 육일 퍼센트, 메타플랫폼 삼 점 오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편입되어 있는데 여기도 뭐 텐센트 들어간다는 게 조금 특징적이고, 이 외에도 넷플릭스, 오라클, 알파벳, 퀄컴, 애플 같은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로 이티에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큐 이티에프도 뭐 최근 에이아이 기업들 중심으로 시장 조정이 나타나다 보니까 조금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베스트 에이아이 ETF 삼 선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이게 마지막 자료로 베스트 에이아이 ETF 삼 선 조금 특징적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뭐 각 이티에프별로 연간 보수가 조금씩 차이가 나고 있고요. 이 자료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이렇게 예. <laughs> 각 이티에프별로 뭐 총 보수 조금 차이 나는데 챗 이티에프가 영 점 칠오 퍼센트로 가장 비싸고 아이지피티 이티에프가 영 점 육 퍼센트로 가장 저렴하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각 이티에프별 주요 특징과 투자 성향에 따라 어떤 이티에프가 괜찮을지 어, 좀 제 의견을 한번 펼쳐보면은 일단 아이지피티 ETF 같은 경우에는 구성 종목 탑 텐 비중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좀 대형주 집중도가 다른 ETF 대비 가장 높은 편이고, 나는 그래서 소수의 몇 종목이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끌고 가는 집중 투자를 원한다 이러면은 아이지피티 이티에프가 좀 매력적일 수 있겠고, 아이지피티 ETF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업 노출도가 높고 중국 기업은 아예 편입시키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중국 기업에는 아예 투자도 하기 싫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니까 뭐 아이지피티 ETF 가장 괜찮은 선택지 그런 분들에게는 될 수도 있겠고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아이지피티 이티에프는 그 분배금은 지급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 챗 ETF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티에프들이랑 다르게 티에스엠씨, 팔란티어, 델테크놀로지, 그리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버티브홀딩스 같은 좀 국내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그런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나는 여기 나오는 뭐 티에스엠씨, 팔란티어, 델, 슈마컴, 버티브 같은 이 개별 기업들이 괜찮은 것 같다 하면은 챗 이티에프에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큐 이티에프는 이 탑 텐 비중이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비중이 꽤 높고 투자 종목도 상당히 넓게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ETF 특징 그대로 좀 넓은 분산 투자 효과를 누리고 싶다, 이런 분들께는 에이아이큐 이티에프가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티에프도 그 주식처럼 이제 주식의 배당 같은 개념으로 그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또 특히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배당을 안 준다던가 배당률 자체가 너무 낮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여기 있는 에이아이 이티에프들도 분배금은 많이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배당을 자주 받는 게 좋다 하면은 뭐 그나마 배당률이 낮기는 하더라도 여기 맨 밑에 에이아이큐 이티에프가 이 반기 분배금, 그러니까 이제 일 년에 뭐 유월, 십이월 이런 식으로 분배금 두 번 지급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배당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에이아이 ETF 중에는 에이아이큐 이티에프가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저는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어, 오늘 처음으로 진행한 월간 이티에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 의견 더 공유해 주시면은 다음 월간 ETF 영상에 참고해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